서술형? 맞아. 질문합시다. 60, 61에서 질문이 없어?
162.
162.
2요. 5. 169.
169.
68이요.
네?
68이요.
168?
네.
이렇게 하면 돼? 괜찮아, 나머지는? 이제 161을 못해서 나한테 질문하는 거야? 하기 싫어서 질문하는 거야? 살짝 161은 좀 그러긴 한데. 진짜 하기 싫은 거지?
네, 헷갈려요.
헷갈린 거야?
그거 아닌가? 풀긴 풀었어요.
아, 표준 풀었어, 갑자기? <laughs> 보자. 이것을 성립함을 보이래요. A가 양수고 B가 양수래요. 성립하는 거 어떻게 보이냐? 루트 있는데. 제곱해서 할래? 그냥 할래? 뭐다 써있어? 양변 제곱하래. 둘 다 양수인 거 확인해야 돼요. 먼저 제곱하려면 둘 다 양수인 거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쓰면 돼. 얘도 양수고요. 얘도 양수입니다. 이걸 써주는 걸 안 써주는 건 차이가 있어요. 오케이? 양수인 거 확인한 다음에 제곱해서 뺍시다. <clears throat> 얘는 2분의야. 그러니까 통분하면 4로 됐으니까 얘 제곱하면 그냥 사라지잖아. 맞지? 그래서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b가 되네. 인정하십니까? 괜찮죠? 통분해서 계산해 보니까 마이너스 a 1루트 ab 마이너스 b. 여기서 마이너스 밖으로 묶은 다음에 2a를 루트 a 제곱으로만 바꿔주면 돼. 2b를 루트 b의 제곱으로 바꿔주고. 그럼 완전 제곱식이죠?
마이너스 붙었으니까 바뀌겠죠? 얘는 항상 0보다 작아. 등호 언제 성립해요? A와 B가 같을 때. 끝! 이렇게 하시면 되죠. 괜찮지? 어렵지 않지? 163번? 실수네. 이번에는 실수. <clears throat> 이게 잘 안 보여. 처음 나왔을 때. 이걸 증명하는 거랑 똑같죠? 이게 이거로 보이니?
근데 저기 4제곱을 왜 하는 거예요?
아, 사제곱을 왜 하는, 나 왜 하는지 모르겠다. <laughs> 이게 이거로 보여? 안 보여? 그게 잘 안 보여. 이 4 때문에. 아, 알겠지? 아, 제곱, 제곱, 뭐, 이렇게 숫자 나와서, 이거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 형태. 이 형태는 알잖아. 그래서 얘를 2의 제곱으로 생각하시면, 어디에 마이너스? 뭐 여기 이렇게 붙였다고 치자. 똑같이 하자. 그럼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많을 때는 그냥 a 마이너스 b의 제곱, b 마이너스 c의 제곱 이렇게 하면 되잖아. 맞지? 그냥 똑같이 하면 되죠. 증명처럼 하면 돼. 두 배 다. 두 배 해. 어디에 마이너스 붙을지 모르겠으면 2의 제곱, 2ab, 4a, 4b. 두 배 했지? A제곱 얘 먼저 쓰고 2ab. 증명하는 방법대로 하면 돼요. b제곱 플러스 4b. <clears throat> 2의 제곱. 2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a. 이렇게 되죠. A제곱 두 개 여기 있고, B제곱 여기 두 개 있고, 2제곱 2제곱 여기 두 개 있고, 마이너스 2ab 플러스 4b 플러스 4a. 그래서 이게 완전 제곱이 돼요.
됐죠? 증명하는 방법대로 하면 돼. 이대로. 얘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죠. 치면 끝. 등호는 A와 B가 같을 때 B가 마이너스 2고 A도 마이너스 2. 그래서 A와 B가 마이너스 2일 때 등호 성립이 됩니다. 잘 안 보여. 이 숫자로 나왔을 때. 이게 이거라는 걸 경험해 보면 괜찮은데 경험하지 않았을 때는 당황스럽습니다. 실제 시험에 나왔을 때. 괜찮죠? 그 다음에 163번, 165번. X가 양수일 때 최대값 구하래. 네, 산술기하 했을 때 설명 좀 했었는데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뭐 이렇게 나왔을 때 통분하면 되죠? 이렇게 풀면 되는데 이것의 업그레이드 버전 통분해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바꿔야 돼. 무조건. 2차, 1차 나오면 무조건 차수는 줄여야 돼. 알겠지? 이것을 이렇게 나올 땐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나올 땐 이렇게 가. 근데 얘 바뀌었지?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나왔을 때는 어떻게 합니까? <laughs> 그 얘기잖아. 맞지? 이렇게 보면 내려. 그럼 이것에 뭘 구할 수 있어? 최소값 구할 수 있지? 그럼 얘는 전체 뭐가 되는 거야? 최대값. 그냥 이걸 밑으로 내리면 돼. 그럼 이거잖아. 그럼 이건 다시 이걸 바꿀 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 최소값을 구해. 이게 최소값이지? 그럼 이게 최대값이지, 분모니까. 한 번 더 꼬아낸 거지, 맞지? 그러니까 같은 유형이라고. <laughs> 제일 쉬운 거 조금 어렵게 낼 때, 한 번 더 꼬아낼 때 이상은 안 나와요. <laughs> 걱정 마세요. 아시겠죠? 그래서 얘를 정리를 하세요. 이거 기억해. 이 유형은. <clears throat> 그럼 어떻게? 분모로 내리면 돼요. 그리고 나서 얘는 되게 편하지? <clears throat> 나눈 몇이야? X 빼기 1 플러스 x분의 4네요. <clears throat> 맞아요?
여기서 산술기하 쓸 수 있겠네? x 더하기 x분의 4에 산술기하 쓰면 2루트 4야. 얘 최소값이 몇이다? 4다. 최소값이 4니까 얘는 최대값이 4 집어넣으니까 3분의 1이죠. 최대값이죠. 분모가 최소니까, 맞지? 분모는 최소니까 전체 값으로는 최대값이 되는 거야. 최대값 3분의 1을 갖습니다. 등호 성립 조건 언제 등호가 성립해요? 얘랑 얘랑 같을 때 같아서 4 됐어요. 산술기하 썼을 때 찾는 거예요. 여기서 무조건 x값 찾을 때는 x가 2예요. 괜찮아요? 165번 유형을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168번으로 갑시다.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대우를 이용해서 증명하세요. 이렇게 써있네요. <clears throat> 대우가 뭐죠? 대우 쓰시면 돼요. n이 자연수라 써있을 거야. N이 자연수라 써있지? <clears throat> 그 뭐야? 홀수의 반대말은 뭐야? 짝수죠? 짝수 써도 돼요, 이제. N이 짝수이면 n제곱도 짝수이다. 이걸로 증명해도 됩니다. 그럼 n을 짝수라고 하면 설정할 수 있겠죠. 2k라고. k는 자연수. 그럼 제곱하면 되죠. 4k제곱. 이렇게까지만 쓰면 안 돼. 깎어. 짝수 보이려면 반드시 이렇게 표현해야 돼요. 이거 해야 돼, 이거. 당연히 짝수인 거 알겠지만 이렇게 해야지 짝수라고 말할 수 있어. 2와 뭐를 곱했을 때, 맞지? n제곱도 짝수이다. 주어진 대우가 참이므로 주어진 명제도 참이다. 대우가 참이므로 하자. <clears throat> 명제 이거 그대로 쓰시면 돼요. n제곱이 홀수이면 n도 홀수이다. 가 참다.
괜찮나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여기서 깎을 포인트가 예, 예. 이런 거에서는 안 깎어. <laughs> 깎이는 포인트를 기억하세요. <clears throat> 억울하잖아. 아는데 뭐 살짝살짝 깎이는 거잖아, 맞지? 서술형에서. 괜찮죠? 169번. 이런 게 나오면 어려워요, 사실. 문제를 읽어볼까요? 어떤 사건에 대하여 경찰관이 4명의 용의자 A, B, C, D를 조사한 결과 다음 사실을 알아냈다. A, B, C, D 중 범인은 2명이다. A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 B가 범인이 아니면 D도 범인이 아니다. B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 기본적인 풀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풀면 웬만하면 다 풀려요. 지금 범인 몇 명이래요?
네, 잠시만요.
2명이에요. 이런 문제 풀이의 기본 방법은 노가다야. 네가 범인이니? 네가 범인이니? 4개 중에서 2명 고르는 거지. 몇 가지야?
12가지.
네? 4개 중에 2개 고르는 건데. 사시인데?
4, 6개.
6가지. 6가지 경우만 쓰시면 돼요.
네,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
두 번째 거랑
세 번째 거.
같네. 이게 다른가? 같은 거 없지? 됐나? 이거 가지고 이제는 맞는 말인지 확인하는 거야. <laughs> 하나씩. 그렇게 풀면 돼요. 웬만하면 다 풀려요. 상당히 귀찮지만. 이게 말로 읽었을 때 못 알아듣겠으면 상황을 그냥 정리해버려. 그냥. 그리고 하나하나씩 확인하면 돼. 이런 문제는 나와봤자 한 문제야. 아예 안 나올 확률도 높지만 사실. 나왔을 땐 다 이렇게 접근하시면 돼요. 그냥 풀리면 좋겠지만 안 풀릴 때 말하는 거야. 이게. 그러면 1번이라는 경우로 봤을 때 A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 이게 말 되니? 그럼 모르겠다 쳐. B가 범인이 아니면, B가 범인이면 C도 범인이라는데 아니지. 세 번째 얘는 다른 건 모르더라도 얘 때문에 안 돼.
얘는요. B가 범인이 아니면 D도 범인이 아니다. 맞네? 그리고 B가 범인이면 모르지 뭐. B가 범인이 아닌 상태니까. 그건 알 필요 없고. A가 범인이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의 반대말은 뭐야? 반대말. A가 범인이 아니니까 not A를 할게. 얘가 되면 얘가 된다는 얘기지.
근데 여기서도 대우가 성립돼요?
왜 안 돼? 이 말이 참이라고 했잖아. 다음 사실을 알아냈다. 사실이 뭐야? 참 아니야? 근데 이게 되니까 얘도 되죠. 이게 A가 C가 되면 A가 돼요. 어디서 맞아. 이건 다 맞아. 그래서 이게 답일 거야. 얘 안 되는 거 확인하면 되지 뭐. 맞지? <clears throat> A가 범인이 아니면 C가 아니다. 그렇다 치고 모르겠고, 그렇다 치고 B가 범인이 아니면 D가 범인이 아니다. 얘 틀렸어요. 뭐 때문에? 세 번째 내용 때문에. A가 범인이 아니래요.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다. C가 범인이었으니까 얘도 틀렸어요. <clears throat> 두 번째 때문에. A가 범인이 아니고 C가 범인이 아니다. 맞다. B가 범인이 아니면 B가 범인이면 C도 범인이다. 틀렸어요. 얘도 세 번째 때문에 틀렸어요. <clears throat> A가 범인 아니면 C도 범인이 아니어야 되는데 얘는 두 번째 때문에 틀렸어요. 그래서 얘만 맞아요. <clears throat> 알겠니? 이게 일반적인 풀이의 방법이야. 상당히 귀찮지만 이렇게 하면 웬만한 이 유형은 다 풀려요. 약간 귀찮지만. 최후의 방법은 알고 있어야 할 거 아니야, 맞지? 감으로 풀 수 있으면 좋겠고, 풀면. 얘는 얘로 풀어봅시다. 얘는 이걸로도 풀리거든, 사실. 봐봐, 쓸게. 두 번째 내용이 이거고요. 세 번째, B가 범인이 아니니까 not B야. <clears throat> D도 범인이 아니다. 이걸로 알 수 있는 사실은 D에서 B예요. 네 번째, B가 범인이면 C도 범인이다. C, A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렇게 연결되네. D 어딨어? B. 다 연결되네. 그래서 D부터 시작해서 B 가고 B 가면 C고 C가 A야. 이걸 만들어내서 이제 확인하는 거야. 범인이 두 명이어야 돼. 만약에 얘가 범인이면 얘도 범인이고 얘도 범인이고 다 범인이야. 어디서 끊어야 돼? 시작을 어디서부터 해야 돼?
얘가 범위였다 해서 얘가 범위란 보장은 없어. 이해가니? 그래서 여기서 끊으면 답이야. 이렇게 풀라고 나온 건데 이거 어떻게 우리가 이렇게 예상을 하겠니? 이렇게 깔끔하게 떨어질 줄 어떻게 알아 사실. <laughs> 맞지? 깔끔하게 떨어지면 이렇게 푸는 거고, 모르겠으면 우클릭 됐다. 이렇게. 이 방법 하셔야 돼요. 왜 이건 안 써? <laughs> 이게 나 이렇게 설명했는데 <laughs> 이걸로 이걸로 이걸로. 알겠지? 이렇게 한 땀 한 땀 따져가야 돼요. 이 유형 알잖아. 이 유형 어려운 거 알잖아. 어렵고 하기 싫지. 그래도 하셔야죠. 나오면 작년 건가요? 나왔을 것 같은데. 재작년 건가? 됐죠? 그러면 이제 평행이동으로 넘어가서 끊고 하자.